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William Lim입니다. 오늘은 그렇게 크지 않은 listing, 타운하우스 listing이 나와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하고요. 주소는 9843 Bolero Drive, Rancho Cucamonga, 캘리포니아에 있고요. 단지 이름은 말보로 빌라라고 합니다. 이렇게 아주 예쁜 그 front yard가 있고요. 아주 나무도 많고 또 수영장이 있고 테니스장이 있는 아름다운 그런 커뮤니티고요. 자, 앞들 되겠고 이제 그 double door를 통해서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거실이 있습니다. 네, living room이고요. 그리고 fireplace가 왼쪽에 있는데 잠시 후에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지금 보이는 곳이 이제 그 dining area가 되겠고요. 자, 이제 거실을 좀 제대로 보실 수가 있고 벽난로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으로는 부엌이 있고요. 부엌은 최근에 다시 했어요. Countertop은 granite로 되어 있고, 그리고 dishwasher 있고, 그리고 trash compactor 있고, range하고 그 4 burner cooktop, 그러니까 스토브 4개가 있고요. 그리고 microwave 있고, 그리고 그 캐비넷들이 아주 충분하게 있어요. 그래서 아주 실용적인 부엌입니다. 자, 이제는 그 garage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두 대를 주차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garage 안에는 이 빨래방이 있습니다. 빨래 세탁기, 드라이어 있고요. 예, 캐비넷들이 있고 두 대 충분히 주차할 수 있는 garage 공간이 되겠고요. 자, 이제 다시 들어가서 보시겠는데, 자, 부엌을 통해서 자, 이 dining area 건너편에 이렇게 뒤뜰이 있어요. Patio.
네, 그리고 이번에는 그 아래층에 있는 화장실을 잠깐 들려볼게요. 예, 싱글 싱크가 있고요. 그리고 네, 이 방에는 그 샤워는 없지만 네, 손님들이 손 씻고 이럴 수 있도록 싱크 있고 toilet 있고 예, 라이트. 아주 집이 굉장히 깨끗한 집입니다. 뭐 그죠? 이사 오시면 돼요. 자, 이 계단부터는 카펫으로 되어 있고요. 카펫은 새 카펫으로 깔았습니다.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스테인 글라스가 있어요. 아주 아름답죠. 네, 이제 계속 올라가서 자, 방이 2층에 3개가 있고요. 화장실이 2개가 있습니다. 자, 이제 왼쪽에 첫 번째 방을 보시겠습니다. 침실, closet 보이고요. 자, 그리고 저 창 너머로 아주 아름다운 그 동네 환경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욕실이 되겠습니다. 네, 싱크, 싱글 싱크 있고요. 그리고 욕조 샤워 콤보로 되어 있는 시스템 되겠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네, 창문 너머로 커뮤니티가 잘 보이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그 안방에 한번 들려보죠. <clears throat> 천장이 꽤 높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네, 창문 너머로 오른쪽으로 보시면 작은 풀장 하나 있고요. 이 커뮤니티에는 총 3개가 있어요. 큰 풀장이 또 여기서 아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테니스장도 2개가 있고요. 자, 이곳은 이제 master bathroom이 되겠습니다. 예, countertop, 그 부엌에 있는 countertop하고 같은 것이고요. 예, 캐비넷 새로 바꿨고요. 네, lighting 또한 아주 모던한 라이트로 새로 바꿨고요. 자, 이 욕실에는 샤워장이 있습니다. 욕조는 없고요. 아주 깨끗하게 집 전체가 샤워장도 물론이죠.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집 보셨고요. 가격은 37만 5천 불 되겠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 2.5개, 1288 square feet가 되겠고요. 이 집 보시기 원하시면 제 전화번호 909-239-2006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